연구를 진행하면서 이제 저 11개 창업중심대학 단장님들께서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위원님들께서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가 지난 8월 정도부터 한 3개월간 연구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중심대학 사업의 어떤 의미로서도 있지만 그 지역의 어떤 대학이 창업의 그 거점 역할을 하는 해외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해외 사례들을 보면 작은 도시 중심에서의 대학이 이제 창업 네트워크를 가지고 혁신을 일으키는 핵심 기관으로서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굉장히 넓은 광역 지자체 중심에서도 이제 대학들이 모여서 컨소시엄 형태로 혁신 거점 역할을 하는 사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국에 이제 각 지역마다 이제 그 창업 중심대학 사업을 하는 대학들도 있고 여러 창업 프로그램을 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그 대학들이 지역에 갖고 있는 여러 인프라들, 창업 유관기관, 창업 지원 유관기관들과 협력을 해서 지금까지 많은 성과들을 내왔었습니다. 그 정량적 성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뭐 조사를 해본 것도 있는데요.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이거는 저희 대구대학교에서 전국 전체 대학 사례는 아니고 저희가 창업 중심대학 사업을 진행해 오면서 사업비가 어떻게 변하고 선정 기업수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그 사업 운영 방향이 변한 모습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예비 초기 도약이란 어떤 창업 기업의 수명 주기별로 이제 창업 지원을 진행해 왔었다면은 점차 이제 그 지역에 포커스를 맞춰서 지역 주력 산업 쪽에 포커스를 맞춘 그 창업 지원으로 방향성이 이제 수정이 되면서 조금 더 그 대학들이 지역의 창업 혁신 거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제 4년간 사업을 수행하면서 어느 정도의 기업 성과가 났는지를 정량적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 기업들 약 500여 개 기업들에게 이제 사업 선정되기 전과 사업 수행 이후 그다음에 그 성과를 좀 추적 조사하는 설문을 온라인 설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나름 분석을 한 결과 그 의미적으로 매년 그 사업이 진행되면서 매출액이 22년보다는 선정 기업들의 매출액이 매년 그 23년과 24년 유사합니다만 22년보다는 나아졌고, 투자액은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었으나 그 고용 창출이나 지재권 등록 같은 기술 창업과 관련되었고 고용 창출 측면에서는 매년 증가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창업 기업들이 그 사업을 수행하기 이전 연도 대비 그 사업을 선정된 이후에 그 매출액도 통계적으로 이제 그 증가하는 유의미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라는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창업중심대학 사업이 점차 이렇게 성과적인 측면에서 나아지고 있었는데, 그 원인으로서는 저희는 이제 정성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보시는 그래프가 각 대학이 그 지역의 창업 유관기관들과 또는 이제 창업 지역의 대학들, 창업 유관기관들과 네트워크가 어떻게 확대되어 왔는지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의 대학들이 창업 유관기관들, 뭐 엑셀러레이터, VC, 뭐 이제 뭐 이런 그 분들과 네트워크를 점차 확대를 해 나가면서 조금 더 기업들에 지원할 수 있는 그 역량이 더 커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각 대학들마다 이제 다양한, 밑에 사진은 이제 자세히 설명 못 드리겠지만 사진은 각 대학들마다 이제 특색 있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면서 뭐 그 투자 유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그 거꾸로 기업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VC들이 그 펀드를 설명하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수행을 하신 케이스도 있었고, 창업 정책, 청년 창업 정책을 개선하기 위한 그런 그 전국 단위의 행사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였고, 권역의 기업들을 해외로 해외 매출을 높이기 위한 권역 단위의 해외 프로그램 같은 것도 진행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대학으로서 청년 창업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 권역 내 도시 그 지역의 청년들 대상으로 전체적인 창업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한 사례와 대학들 간의 협력적으로 창업 교육을 공동으로 운영한 사례들도 발굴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지역의 그 창업 거점 대학으로서의 그 대학들이 역할을 한 모습들을 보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생각이 나서 앞서 이제 말씀 주신 그 창업 관련 정책들을 지역 창업 거점 대학들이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수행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들을 저희 연구위원님들께서 같이 했었고요. 그 결과 크게 네 가지를 이제 저희 나름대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사업 선정 창업 기업의 어떤 데이터를 성과 추적을 저희가 이제 하면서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기업분들이 제공 안 하시면 저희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요. 이런 부분은 이제 그 뭐 조금 더 저희가 사업 협약할 때 기업들이 이 데이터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일단 협약에서 그 과정에서 필요성을 인정을 하고 공유를 하겠다라는 그런 협약을 하면 저희가 조금 더 장기적으로 데이터 수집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실제로 이제 그런 데이터를 저희가 만약에 수집을 하게 된다면은 저희가 이제 이번에 정량적 성과 분석을 하면서 그 기업들이 수혜받았던 프로그램과 그 기업의 어떤 매출이나 고용 실적이 나온 것과 연계를 해봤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기업에 제공했을 때 그 기업의 매출이나 고용 뭐 이런 성과가 증가하는지를 거꾸로 유추를 해볼 수 있는, 추론을 해볼 수 있는 데이터가 생길 수 있어서 그 지역의 그 창업 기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좀 맞춤형으로 좀 설계할 수 있는 그 배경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업들, 물론 이제 창업 기업의 어떤 실태조사 데이터들도 이제 전국 단위에서 수행이 되고 있긴 합니다만, 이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찾아보니 이미 한 2년 전 데이터로서 이제 굉장히 오래된 데이터라서 창업 정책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가까운 시기에 데이터를 저희가 갖고 있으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지자체에서도 이제 그 창업 지원 정책들을 수립을 하는데요. 그 정책을 수립하는 과정에 어떤 그 창업자들의, 지역 창업자들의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이제 정책을 수립하면 가장 이상적일 텐데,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나 근거 데이터 같은 것들이 부족하다는 측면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창업기업의 데이터 수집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권역별 특성에 맞춘 RISE 사업과 이제 TIPS 연계할 수 있는 이런 파이프라인을 좀 강화시키는 모델을 좀 만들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이제 RISE 사업 같은, 앞에서 좀 말씀해 주셨지만 RISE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마다 좀 특성이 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어떤 도시 중심형으로 이제 RISE 사업이 진행되는 곳도 있고 여러 광역에 걸쳐서 진행되는 RISE 사업, 창업 지원 사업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서는 이제 어떤 창업 교육이나 이런 데 초점이 좀 많이 가 있다면, 그래서 이제 지역의 창업자들을 발굴하고 학생이나 교수님들이 그 문제에 같이 참여하는 형태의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다면, 거기서 발굴된 기업들이 이제 그 scale up 할 수 있고 좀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창업 중심대학 사업으로서 거점 역할을 하고, 거기서 또 더 좋은 기업들은 TIPS나 이런 사업으로 연계해서 투자를 통해서 더욱더 성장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당연히 이제 중심대학 혼자서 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실제로 대학에 있는 뭐 창업 보육센터라든지 대학의 기술지주 이런 창업 유관 기관, 대학 내 창업 유관 기관 또 대학 간의 창업 유관 기관들이 같이 협력해서 해야 되는데, 특히 지역의 이제 지역의 핵심이 되는 산업, 지역 주력 산업들과 연계성을 강화한 형태의 협의체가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호서대 케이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반디차 기술투자협회라고 해서 그 지역의 주력 산업을 성장시키기 위한 이제 중견기업들이 참여해서 POC를 또 같이 진행을 하면서 투자를 연계하는 이런 형태의 기술투자협회 사례들도 긍정적인 사례로 보고 있고요. 지역의 창업 거점 대학들의 역할 중에 주요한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혁신기관들과 권역별 산업투자포럼 운영이 이제 많은 창업 중심 대학을 많이 오랫동안 수행한 대학들에선 많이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굉장히 투자 포럼 같은 형태들에 이제 대학들이 참여를 해서 창업 기업들을 이제 이끌어주고 계신데요. 이런 협의회 사례들은 뭐 성균관대도 그렇고, 네, 강원대도 그렇고, 네, 그런 각 대학들마다 관련된 지역 주력 산업 협의회들을 많이 운영을 해주고 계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각 권역들마다 좀 더 확산되어서 운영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 기술지주, 이제 기술 창업 중심으로 이제 창업 중심 대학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대학 기술지주의 역할이 대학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요. 대학의 기술지주와 이제 창업 지원 사업과는 사실 현재까지는 별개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을 조금은 같이 컨소시엄 형태로 해서 진행을 함으로써 기술지주가 대학의 기술지주의 역할을 강화시키고 대학 내 기술 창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종합하면 지역의 창업 거점 대학의 의미는 결국은 지역의 산업을 이제 주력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창업자들이 실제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는 인프라를 대학이 제공함으로써 지역 청년 창업자들이 지역에 정주하고 결국은 이제 지역의 인구 소멸 문제에 좀 대응할 수 있는 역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를 위해서 이제 라이즈 사업 등과도 연계를 해야 될 것이고 창업기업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네 가지 대학의 어떤 발전 방향을 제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